와, 이렇게 많은 분이 이 좋은 토요일 저녁에 저희 영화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격스럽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<laughs> 크리스마스도 행복하게 보내세요. 네, 주말 즐겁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우리 영화 버티고의 이진수 역을 맡은 유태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셔가지고 너무 뿌듯해요. 왜냐면 참 우리나라 국내에서 역사상 참 오랜만에 좀 물론 전통 전통 멜로는 아니지만 좀 멜로다운 영화가 나왔잖아요. 그래서 그런 우리 배우들처럼 시나리오 읽고 나서 그런 멜로의 갈증을 느꼈듯이 관객들도 그런 거를 좀 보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. 그런 갈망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중에 또 영화 안에서도 좀 위로적인 메시지가 담겨 있어가지고 이런 영화에 관한 이런 영화가 잘 돼야 돼요. 이런 영화들이 더 앞으로 더 많이 나오게끔. 그러니까 많은 입소문을 내주시고요. 네, 오늘 저녁에 잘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
저희 얼굴 천재, 연기 천재 배우님들과 감독님께서 관객분들을 위한 선물을 마련했습니다. 뜨겁게 호응해 주시면 선물을 저희.